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고 있어요. 물가가 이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상대적으로 굉장히 낮게 지금 물가가 상승을 했죠. 네, 이게 완전히 역주행을 하고 있는 건데요. 우리가 지금 미국의 금리 인상 꼼수에 대해서 이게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의 금리 인상 역주행, 네, 일본 은행 총재죠. 역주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계속해서 미국하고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금리가 마이너스 영 점 일입니다. 마이너스 영 점 일. 네, 그래서 물가보다는 장기 침체에서 벗어나기 위한 경기 활성화가 더 절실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장기 침체에서 벗어나기 위한 경기 활성화, 이게 제가 계속 외치지, 외쳤던 겁니다. 네, 지금 물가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경기 침체를 막는 건데, 그런데 물가도 공급망 때문에 생긴 거거든요. 미국이 강달러를 만드는 것은 꼼수다 그랬죠. 달러의 기축통화 패권을 유지하고 사 차 산업혁명을 완전 장악해가지고 Made in 유에스에이 해서 뭐 바이오 생명과학, 뭐 전기차, 배터리, 반도체 다 미국에 생산한다. 이런 강제적인 자유무역을 해치고 있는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미국이. 그 미국은 이런 걸 통해서 또 전쟁 위기를 만들면서, 그러면서 이 각 나라의 혼란을 조장하면서 미국의 이익을 극대화시키고 무기를 판매하고 있는 거죠. 달러라는 무기, 이 핵무기입니다. 달러도. 달러라는 핵무기를 이용해서 아주 세계에 보이지 않는 핵폭탄을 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지금 미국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정확하게 인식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러면은 일본이 마이너스 금리인데 물가가 엄청 뛰어야 되는데 에, 물가 상승률이 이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미국은 구 점 일, 유럽은 팔 점 육, 우리나라 오 점 육인데요. 신기하지 않나요? 우리 국민들이 이거 금리 내려라 라고 외쳐야 되고요. 미국 따라가지 말아라 지금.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사 차 산업혁명을 주력하고 우리나라의 기업들을 유치하는 데 총력을 기울여라. 이렇게 외쳐야 되는 겁니다. 네. 뿐만 아니라 지금 중요한 것은 물가 상승은 공급으로 풀어라. 유엔이 계속 얘기했잖아요. 유엔이 공급으로 풀고 독점하지 못하게 하고 특정 기업이 횡재하는 거에 대해서는 횡재세를 매겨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정답입니다. 유엔은 공적인 얘기를 한 거고, 지금 이 미국의 연준은 사기업은행연합회예요. 그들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는 미국의 이 달러 노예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돼요. 예, 그렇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체적으로 핵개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안보 불안을 일으키면서 그걸 가지고 뒤에서는 경제 이득을 취하고 있는 건데, 이거 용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심각한, 에, 그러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튀르키예도 금리를 삼 개월 연속 낮췄어요. 그래서 물가난보다 경기 둔화가 더 우려된다라는 거예요. 일본하고 같은 입장이죠. 러시아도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포인트 인하했습니다. 네, 물가 상승률이 하락했다라는 거예요. 공급망이에요, 공급망. 네. 예, 그리고 지금 미국의 금리 인상의 속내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몇 달 전부터 얘기했죠. 이 미국이 금리 인상, 이 금리 인상이라는 건 핵폭탄입니다. 세계를 핵폭탄을 쏘고 있는 거다. 그리고 이 미국이 이 금리 인상은 러시아 굴복뿐만 아니라 에, 환율도 에너지 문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환율 무기를 쓰고 있는 거고, 에, 결국에는 에, 미국이 기축통화 달러 패권, 그리고 에, Made in 유에스에이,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을 독점하기 위한 독점 자본주의를 지금 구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중국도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죠. 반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반대로. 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도 에, 지금 이 소비자 물가가 이제 삼 퍼센트를 돌파했다. 이 점 사 퍼센트, 삼 퍼센트. 그렇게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행 총재는 일본 물가 상승은 일시적이다. 금융 완화를 계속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역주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주체성이 있지 않나요? 주체성이 있는 거예요. 자기 나라 사정에 맞게끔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튀르키예도 자기 나라 사정에 맞게, 러시아도 자기 사정에 맞게, 중국도 자기 사정에 맞게, 일본도 자기 사정에 맞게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한국은 꼭두각시들이에요. 꼭두각시들. 이것들은 완전히 주체성도 없고 한국의 특색, 한국의 상황, 한국의 지금 환경 아무것도 고려하지 않고 그냥 미국이 하니까 따라가는 거예요. 이런 나라에서 산다라는 것 자체가 모멸감이 듭니다.